삼만 구천 배달.
꽃배달.
이도 참참 삼만 구천 에브리데 다네.
누가 그래?
너도 찍을 거야.
아, 아, 저 밑에 가서 이리 와봐.
나는 저 위에서 찍을 거야. 나는 위에서 찍을 거라고.
위에.
어. 다시 뒤로 가봐.
아니야, 아니야. 찍고, 지금 찍죠. 찍고 있잖아. 이거 다 찍으면.
나는 안 찍어줄 거야.
자, 찍어줄게. 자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됐어요.
이제 가자.
응.
이도 참. 이제 가봐.
응?
이제 가봐.
왜? 나 봐. 찍고 있는데 나 아빠 잘 만지면 안 돼.
안 갈 거야.
그래, 흔들리잖아.
안 갈 거면은 여기 계속 있어. 가자고.
응, 이거 찍고, 찍고 있잖아.
아빠 여기 계속 있으래.
아니, 이거 찍고 가야지.
아빠 계속. 따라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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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응?
찍어줘.
응?
여기 더 찍어줘.
자, 오케이. <laughs> 찍었다. 찍었다. 이따, 이따 또 올라가서 찍어줄게.
더 찍어.
이따 올라가서 또 찍어줄게.
더 찍어.
자, 오케이.
일오 팔 팔 삼
전화 이쪽으로, 여기로 와, 여기로.
이거 사과나무야.
어. 이쪽으로 와, 여기. 여기 밟지, 밟지 마. 여기.
이거 제 거야.
어, 그걸로 밟으면 오면 안 돼. 여기로 와, 이리. 어, 그쪽으로 그렇게 와.
띵동동동.
여기.
이거 잔디야.
근데 잔디 씨를 뿌렸는데 잔디가 아닌 것 같아. 잔디, 잔, 잔디 씨가 아닌 것 같아, 이거.
이거 잔디야.
어?
이거 잔디야.
아니야, 그 쇠뜨기. 쇠, 쇠뜨기 풀, 어.
진뜨기가 나왔는데.
쇠뜨기 풀이다.
여기는 짝이 나왔네. 저기 짝이, 짝이 나왔냐고.
저기, 어디.
저, 꼬맹이.
풀이겠지. 여기, 여기는 한 개도 안 올라왔네.
어디? 다른 데는 오다 왔어?
풀, 어, 저 앞에는 올라왔는데.
여기랑 여기에 짝이 피었네. 짱뚱이. 얘들아!
이쪽 가보자. 이리 와봐, 이리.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가보자. 이게, 이게 켄터키 bluegrass 맞나? 촉감이, 이게,
잔디야?
캠, 어, 잔디인데, 이 밭에도 이런 거 뿌려준다고 뿌렸는데, 지금 씨를 이 사람들이 잘못 보낸 것 같아.
저기 봐. 저기 봐. 저기.
응?
저 뒤로 돌아봐.
왜? 와, 이게 뭐야?
도대체 있는 날 도대체?
음, 그거는 고추 심는단다.
꽃,
고추.
꽃, 꽃, 설마, 꼬마.
고추 심는데.
뒤로 가봐.
아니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이쪽에는 한 개도 안 올라왔네.
왜?
한 개도 안 올라왔어. 여기 물이, 물 나온 쪽에 좀 올라왔는데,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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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들어가? 잔디가 꼬역하게 졌는데.
어, 이 뒤로 가자. 여기는 봐, 이 물인 데는 좀 이렇게 올라왔는데, 이게 잔디가 아니잖아.
이모들은 어디?
그지? 이게 잔디가 아니잖아. 어? 야들이 씨를 잘못 보내잖아. 어, 그거, 이거 밟으면 안 되잖아. 그거 다 올라왔는데. 이거 봐라, 올라왔잖아. 밟지 마.
안 올라온 거는?
몰라. 이 물, 물이 나온 쪽에는 올라왔는데, 이쪽에는 한 개도 안 올라왔네. 물 없는 데는. 가자.
여기도 나와.
어, 가자. 근데 그게 잔디가 아닌 것 같아. 이게, 어, 이 사람들이 잘못 보냈단 말이야. 여기, 여기도, 여기도 물 나오는 쪽에는 이렇게 올라오긴 올라왔어. 근데 이게 잔디가 아니잖아. 그지? 이게 잔디가 아니잖아. 어, 그래, 막 뛰면 안 된다, 태연아.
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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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태훈아.
아! 아!
어, 가자.
왜 찍어 여기?
이게 단풍나무가 이제 잎이 나온다. 단풍나무가 살아 있었네. 잎이 나오네.
이런데 너무를 아픈 것 같아. 에, 맞지? 어에. 이도 페이퍼 까만고 창고 배달.
가자.
이도 페이퍼.